Oh. Jadi buah-buah tropis di sini murah ya? Murah. Murah ya? Oh. Kalau habis, nggak, nggak ujar, kita beli. Oh. buah naga juga satu kilo sepuluh ya kemarin ya, kemarin sepuluh nah, biasa buah mangga tuh satu kilo kemarin sebelas ribu dua belas ribu hmm. benar, bawa di kampung Meme, sel -sel ini susu ini susu banyak itu satu basket oh Oh. suka sampai kayak mau buat makan mangga dan terlalu banyak mau kalau di sini melon berapa murah murah ya kemarin, satu satu biji bulan. bisa kan kemarin udah beli bulat cuma tiga puluh ribu ya bulat di besar gini satu biji yang gitu ya tiga puluh ribu oh wow. Ya, wow kalau di Korea berapa ya, yang ya pasti mahal eh. nanti kita coba ya beli beli <laughs> jangan pernah Dani beli kelapa ya. <laughs> 가로 갈아 봄아 디즈니 띵가 부 아, 여기 이미 코코넛 나무가 있어서 코코넛 열매를 그냥 직접 딸수 있어요. 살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이제 푸트리네집 앞에 정원기에 있을 거다 있습니다. 웬만한 거. 인도네시아에서 사는 게 너무 좋은 점이 진짜 이렇게 열대 열매를 정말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저렴한 가격에. 진짜. 여기가 이제 푸트리네 집 앞에 정원입니다. 이다 어머님께서 다요 땅을 이제 사셔가지고 직접 이렇게, 이렇게 나무도 심고 이렇게 열매도 직접 어 따시고 해서 그리고 이런 그 야채 같은 거 채소 같은 것도 이렇게 심어서 직접 재배해서 이렇게 드신다고 하네요. 완전 자연이죠. 자카르타에서는 볼수 없는 이런 환경입니다. 자연 그 자체. 벌써 따는 게 있죠 여기 지금 바나나, 예, 바나나 나무 되거든요. 그래서 바나나 지금 따는 게 있고, 요거는 이제 그 코코넛, 예, 코코넛도 지금 따놨고, 저 그냥 깨서 그냥 먹으면 되는 거 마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라이치도 있고, 라이치도 여기 다 심어놨고, 네, 와, 되게 많아요. 우리나라에는 없는 그런 열매들도 많습니다. 여기 지금 저기. 아먹다워잘하냐 Bukan mana? Petakan gitu. Ini ada Oh, semua. Oh, dia berkembang. Oh, okey, aku saja, aku saja. Nah, nah. Oh. Uh, mantap betul. Nah, <laughs> Pascom. Ya Allah, kecilnya. Tante kecil kali. Bisa belum? Procer saja taruh <laughs> Bisa, bisa. Dipatahin. Oh. oh Ande. Oh. Ande. Satu, satu. Satu, dikit ya, dikit ya. Makin hujan nih. Ayo, ayo, tarik. Nah, tarik, tarik. Paling hujan. Paling <laughs> ya. Sekarang, kan. Plastiknya di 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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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이내우 비모. 리고레다 nyamuk. 잠. t a 어 i k o s o 이거 어 이거. 벌써 탔어 우와. 아, 하나 씩 하나씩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지금 싸고 있습니다. 지금 요걸로 이제 랭깽이라고 하는데 한국에 이게 없잖아요. 있나 한국에? 제가 저거 하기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 열매가 있나요? 랭킹 아우 비가 많이 오네, 갑자기. 보이시나요? 오. 와 그리고 지금 이제 예비 장모님께서 이제 이 애플 사과를 이제 사오셨어요. 근데 사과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이게 kenapa ada gambar kayak g i 이니? 이니 야 어. So, 이제 중국계 화교분들이 많이 살잖아요 여기 분띠안하게 이제 그 이거 파는 분들이 이제 중국계 화교분이신 것 같은데 사과 팔때 이렇게 이거를딱 찍어서 판다고 하네요. 근데 이거 보니까 오우 진짜 맛있어 보이네. 나중에 한번 먹어 보겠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예, 요, 황기차, 요거를 제가, 제가 가져왔는데, 한번 맛보여드리려고, 오, 뭐, 뿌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냥 따뜻한 물 타기만 하면 되니까, 뿌뚜이 어머님이랑, 예, 이모님, 한번, 한 마셔보시라고, 제가 한번 드려봤어요. 지금 저기 이제, 뿌뚜 동생, 지미가 있고요 지금 일하고 이제, 돌아, 다른 도시에서 돌아왔어요. 뿌뜨리는 좀, 예, 이런, 좀, 좀, 한약 같은, 좀, 이런, 한방 재료? 좀, 이런 맛을 별로 잘안 맞아 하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여기 아무래도 다른 나라 삽니다 보니까. 근데, 한 번, 어떤지 한 번, 보겠습니다. <laughs> 아, 아이고, 아이고, 여기, 오.

Wah. Wow. Usah orang mau kemana-mana. Iya. Pokoknya nggak bisa kemana-mana. Airnya tinggi, kalau tinggi tuh. Wah, wow. kalau kalau mau apa? Bisa buang itu. air besar atau gitu gimana ya? Naim <laughs> langit orang ada Oh, tante gimana? teh Itu rasanya gimana? Kamu mau jujur jawab apa? -apa? Jujur, oh apa? apa? Luar biasa. Luar kan? biasa maksudnya gimana? Aneh ya. <laughs> 더 맛가시. 더비 그 파히드야. 바히드야아유 tapi b 스을다야피가 오지만 열대 과일을 한번 찾으러. 진동생 집이랑 함께. 아유고감사합니 지금 드리는 제 앉아서 가서 과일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기대되네요.

렇게 아이스로 만든 음료수인데 저게 또 그렇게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여기도. 진짜 맛있어요. 어. 네, 감사합니 berapa t a h u n y a 요 네, 맞아요. 3 와, 오, 기렇 역사가 있는 곳이네. 어. 맞아 진짜 이거는 맛있어 와. sama b 오, 뭐야? 오, 이또 뭐야? 캐까 캐런. 오, 우. 아, 소스끈딸만이 연유를 또 얹어가지고, 어우, 맛있겠네. 네. 오. 사토니아는 얼마 부? 요 사토니아는 17,000원 오케 이렴해 저렴해 저렴해 오 진짜 오 맞아요 이야 괜찮네 연유 딱 연유 넣는 것만 봐도 와 너무 맛있게 보이네요 오 아주 오 정말 다양하게 많네요 와 자, 한번 가격을 한번 볼까요? 오. 어, k g 1 5 k n i 1kg 에한 1,300원 정도 하네요. 1,300원 1,400원 정도 하네요 1kg에. 아~ uh, 엄밥~ 음 제가 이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감사합니다. 진짜 좋아해, 제가. 어? 일단 뽀뚜리가 이제 맛있어 보이는 걸잘 모르고 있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네, 한국에서 이걸 많이 먹어보지 못하니까 잘고르지 못하는데, 뽀뚜리가 잘 골라요. 맛있는 거를. 야, 아, 멜로냐? 빠르빠? 빠르케 멜론이야? 멜론이야? 리마블레. 어, 리마블레. 오케이. 멜론도 키로당 한 1300원 정도 하네요. 와, 한국은 어떤가요? 한국은 키로당 얼마가요 멜론. 와, 이거 진짜 크다. 실제로 보셔야 되는데, 오우. 자카르타에서자카르타 반동에서 보던 거랑 크기가 차이가 엄청 큰데? 반동에서 보던 건 크기가 좀 작거든요. 근 이거 엄청 크네. 오우. 어, 알로 보아, 한걸바 p 봐 아, 이거요 180. 1kg. 1kg에 8 0 1kg에 8 0 오, m a 수 a l 1kg에 80. 네. 어. 1 k g 당한7 0원 300원 정도 하네요. 1 k g 당 오. 비싸네. 비싼 건가? 한국은 얼마가요 1kg당 이거. 포도가. 이. i 그리고 또뭐 먹을까? 무아 아파, 쥬룩쥬룩 어, 느룩콘티아나꽂티하나게또 이제 귤로 유명해요. 야, 많이 요거는 이제 킬로당한 1,500원 정도 하네요. 킬로당 1,500원, 1,600원 정도. 요거 이제 우리나라에는 아마 이게 있나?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없을 거예요. 있는지제 자세히 모르겠네. 이게 폰티아나 특산물이에요. 폰티아나 귤인데 정말 달고 맛있거든요. 여기 이제 키로당 한 1,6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지금 아까 물어보니까 어 제가 요거를 그렇게 먹고 싶었어요. 요거랑 저 용과 저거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아, 한국에 비하면 싼 거죠? 한국은 얼만지 혹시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한국에 안 가지 오래돼서 한국의 물가가 어떤지 제가 감이 아직 안 잡혀서 까까로스만 <목소리> 까바라바 스폴로! Yeah. per k per k o 오케이, 예. 저 수박은 키로당 한 900원 하네요. 이거는 이제 키로당 900원. 와, 싸네. 싼거 아닌가요? 수박이. 키로당 900원이면 이거 하나에 몇 키로야? 한3 k 로 되나? 한 2,700원. 예. 네. 한 통에 2,700원 하는 거예요. 요, 컨테이너. 한국은 얼마인가요? 이 수박. 야 역시, 인도네시아. 과일을 정말 싼 가격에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이제 배터지도 먹어야지. <laughs> 응. 어 이렇게 했더니 한 2kg 정도 나오네요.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요거랑 이상 건 다다. 어 요거 요거랑 요거 다해서 수제 떡밥 버르티 7 0원 정도 나왔네요. 7천 100원 정도. 와 진짜 싼거 아닌가요? 어야오 잔뜩 이렇게 사서 이제. 에스노나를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가족분들 거지다 사서 제가 다 내려고 했는데 굳이 또 소리가 본인이 내겠다고. 이제 야 말로. 귀여워. 먹자. 안녕. 와. 와, 에스노나 요거를 보니까 진짜 오, 아까 과일도 막 들어가 있고 젤리 들어가 있고. 오. 역시 뻔떼나에서 제일 맛있는 다 에스노나. 아, 니야 맛있게 먹어요. 네, 다겠습니다. 다. Jadi Bunda pernah i a b 야 satu karung. satu k ibu oh. sekali bunda tanya ya. sama ibu itu beli apa sih ini beli buah bawa pakai kaun kan? bunda atau bunda bawa pakai kaun muka katanya oh. kaget isiannya murah buahnya saya juga kaget tadi juga. Oh, murah banget sih semangka lebih murah kadang semangka dan jeruk kan iya makanya kadang bunda tuh beli buah tuh banyak oh wah bagus puncanya oh ya yeah. satu kilo hanya sepuluh ribu buah pir satu kilo sepuluh ribu oh pir pir, pir. pir. buah pir ya buah pir makanya kemarin mau beli itu, beli pir itu sepuluh kilo beli apa sepuluh oh. kilo, oh. 10 kilo. Bunda oh. kemarin bunda kaget beli ini buah nangka tu kemarin tiga puluh kilo oh oh uh. iya pakai beli jeruk ini kemarin lima puluh kilo oh yeah. oh lima puluh itu lah Bunda Kakak udah banyak sekali Bu beli enggak tahu deh bak lo di mana di Jeju Oh satu tahun gitu penuh oh. tahun. Wow, <laughs> kaget sih lihat harganya apalagi dibanding harga di Korea kan jauh bedakan ya dua tuh danil besar gini kemaren Oh iya ada 9 ribu Wah, wow. yeah, Wah. Bagus banget. Ya, Pantaian. Iya, memang suka betah di sini. Iya. Orang Thailand ya banyak di sini. Eh, orang Thailand. Orang Thailand apa, ngapain di sini. Dia kan kerja kapal. Ah, kerja. Nama, oh, kerja kapal. Dia tuh kalau beli buah-buahan tuh pakai karung gitu dia lebih suka. Hmm. Dia, pake, dia beli sayur tuh di sayur di sini lebih murah dia pakai karung juga. Oh, saya ah. baru tahu ada orang Thailand juga ya di sini. Ada ah, di sini. Hmm. Oh. Dia, dia tuh oh. Tapi dia enggak tahu ngomong bahasa Indonesia dan dia pakai gini-gini. <laughs> nah, ini berapa? Oh. Bukan. Enggak bisa bahasa itu ya. Nah, nanti ada penjemahannya. Ah, <laughs> penjemahannya ada. Penjemahan, ya? <laughs> Kadang dia beli pisang tuh, ada pokok. Oh, iya. Tiga pokok tiga yang panjang pula. Oh, iya. Oh. Ya, ya. Kata Bunda ya. nyak. pisang, pisang muka oh. Sampai beli banyak Tiga Oh. Tapi bukannya di Thailand juga banyak ya? Dibilang beda pisang. Oh, beda. Rasanya beda. Oh, ya. lebih enak di sini beda. ya yang di sini. Oh. Tapi dia enggak terbahasa Indonesia. Ah. Jemaah. Oh, gitu. Bisa uh, tahu. Hmm. Eh, kalau Bunda setiap kali ke pasar ketemu itulah? Iya. Yeah. Oh. <laughs> Macam-macam. Oh, gitu. Nah, 방란 <laughs> 음. 어. 음. 오, 오, 베트남, 베트남 오, 양 음, 사람 다타오바 인도네시아. 오, 푸트의 과거 사진을 이제 볼수 있는 기회가 생겼네요. 마사카 젤리야 우와, 옛날 앨범이다 있구나. 와, 오, 문다, 오. <laughs> Wah, bunda. Si Yuda dulu masih kecil. Yuda, ah, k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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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o. Masih pakai sepatu aku. Kio, kio, kio. Lihat. Oh. Oh ini lady, lady kan? Oh lady. Ini tante. Itu tante. Lihat. 어 h tante! Oh, aw, b e n tempat nenek aku. o oh. mandi di sini. o t i a m a n d i d i s i n i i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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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h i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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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h <seks> oh, Mbak. Ya. Oh. Lady. Lady. Kamu? Mana? Ini kamu? Iya. itu Hitam kan. Orang main dul dari luar. <seks> Ini kamu? <seks> iya. Oh. Oh. Ini udah. Udah. Ayo, yo. 까무야 까무 이 까무 오우 뽀리찍어다이어 역시 이뻐요 포트리. 아, 뚜트리그 자카타에 처음에 데려다주셨을 때 그때 찍으신 거래요 뽀트리그 음. 배우 시절 때 예, 음. 촬영할 때 이제 예, 찍었던 음. 사진이네요 이것도 이제 촬영 팀들이랑 같이 찍은 여기네 이네도 여기 어 둘이 헤딩 까파한 음 가야냐 오, 부트리, 어, 2017년에. 오. 뭔가 모델 했었나 본데? 모델 뭘로 뽑힌 것 같은데요? 오, 2016년에도 이런 활동을 했었네. <laughs> 괜찮아, 이뻐 <예뻐. 웃음> 야, 봐봐. 오, 이거 아다지 니즈구야 어, 그니까, 러이 나라는 화장을 되게, 화장을 되게 진하게 하는 그런, 그런 게 있네. 아, 아무튼 2 0 1 6년의 사진인데, 이거.

啊，呵、ah <laughs> <laughs>